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1절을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치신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자랑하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이같이 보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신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율법 아래에 있는 인간은요, 의롭지 않습니다. 의롭지 못하고요, 의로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율법의 조항들을 다 지킬 수 없을 뿐더러 또 율법 아래서는 죄를 깨닫고 죄인으로서의 비참함을 더욱 느낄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요, 오늘 본문은요, 새로운 길을, 새로운 문을 열어줍니다. 이제는 이라고 시작되는 오늘 본문의 시작에서요, 원문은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부분에서 특별히 19장 20절에서 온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고 율법으로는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없고 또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이 더욱 분명히 알게 되는 상황에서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말의 시작으로서 어둠 속에서 빛을 보여주고 계시고요, 또 절망 속에서 새로운 소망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율법 외에, 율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의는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니고 율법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증언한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지 못하는, 자기 힘으로는 구원을 얻지 못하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직접 오신 것입니다. 이 의가, 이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심을 통해서 나타났는데요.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심을 통해서, 그리고 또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의가 주어졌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는 칭찬을 들을 정도로 인간이 제 아무리 선하게 산다고 하더라도요, 또 율법을 하나하나 지키려고 노력하며 살아도 자기 만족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인간은 죄의 지배 아래서 자신을 절대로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믿는 사람들을 구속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구속이라는 말은 원래 노예 시장에서 사용하는 그런 상업 용어였습니다. 값을 주고 노예를 사서 해방시키는 것인데, 이 구속의 구약적인 배경은요, 애굽에서 또 바벨론의 그 포로 생활에서 구출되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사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24절에서 속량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레위기 16장에 보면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먼저 자신을 위해 속죄 제물을 드린 다음에 백성을 위해서 속죄제의 염소피를 속죄소 위하고 그리고 속죄소 앞에 7번 뿌렸습니다. 25절에 보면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이 헬라어 원문에서는 속죄소로 세우셨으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 시대에 속죄의 피가 뿌려진 속죄소로서 오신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새로운 속죄소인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매년 하나님께서 이 속죄소에서 백성들의 죄를 처리하셨지만 이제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백성의 죄를 단번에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리고 영원히 제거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분이신데요. 따라서 죄와 죄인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할 수가 없죠. 그런데 오늘 성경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시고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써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너그럽게 봐주시다니요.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인간의 죄를 결코 가볍게 보지 않으십니다. 가볍게 취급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에 지은 죄를 엄중하게 처벌하지 않으시고 간과하셨다고 합니다. 구약에서도 아브라함이나 또 야곱이나 다윗의 죄를 낱낱이 찾아서 벌하지 않으셨고요. 오히려 그들을 의롭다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죄에 따라서 처벌하지 않으시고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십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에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전에 의롭다 하신 것은 미래에 있을 장차 그리스도의 죽음을 근거한 것이고요. 또 그리스도 이후에 의롭다 하신 것은 과거에 있었던 그리스도의 죽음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있었던 이 십자가 사건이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한 것이죠. 그 십자가 사건이 우리 가운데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 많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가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심을 믿습니다 라고 그렇게 시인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우리가 이전에 있던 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요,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구약에 나타난 구원의 약속의 성취인 것이고요. 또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를 간과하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지 하나님이 죄와 어떤 협상, 타협을 하신 것이 절대 아닌 것이죠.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의가요, 유대인과 이방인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차별 없이 주어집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히 수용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죠. 율법을 많이 지켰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어. 나는 착하게 살았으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자격이 있어. 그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아무리 착하게 살았든지 어떻게 살았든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그것 하나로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죄의 용서뿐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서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도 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빼앗겼던 하나님의 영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했을 때 그 영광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또 다스리심 속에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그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회복해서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요, 여전히 그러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선민이다라고 하면서 특권 의식을 가지고 자랑하지만 그런 것도 하나님께는 절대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의를 겸손히 의지해야 할 뿐인 것이죠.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속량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만의 하나님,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라고 여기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유대인의 하나님인 동시에 이방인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유대인의 하나님과 유다인과 이방인들을 구별하지 않으십니다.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고요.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지점에서요, 유대인들이 반론을 제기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면 율법은 무용지물이냐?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면 그렇다면 이제까지 우리가 지키고 따라왔던 이 율법은 폐기하느냐? 이 율법을 무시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방종을 조장하는 것은 아니냐라고 그렇게 반론을 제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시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8장 4절에서요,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해서요, 율법이 폐해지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고요. 또 13장 10절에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는 표현으로 해서 율법이 없어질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안에서 그 율법이 완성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율법이 무효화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믿는 우리는 그 믿음으로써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더 우리의 믿음으로 나타내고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는 율법 아래서요, 사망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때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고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고요. 또 그것을 믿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이 구원은 차별 없이 값없이 모든 사람에게, 모든 믿는 사람에게 주어졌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의로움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이 그저 하나님의 구원의 의를 겸손하게 수용하고 믿을 뿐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법 안에서 우리는 이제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의를 나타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육신으로는 자랑할 것이 없는 우리에게 값없이 얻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과 사랑 앞에서 겸손한 신앙을 우리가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또 오직 우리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대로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전에는 죄의 종노릇 하였지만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제는 죄로부터 우리는 해방되었습니다. 비록 여전히 인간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죄의 유혹을 받고요. 또 우리 안에 계속 꿈틀대는 죄의 본성과 싸우지만요, 우리는 이미 모든 죄로부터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를 회복시키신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하여서 승리를 선포하고 또 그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누리고 그 하나님의 영원 속에서 우리가 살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또 믿음의 법대로 살게 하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우리가 말씀으로 승리하며 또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기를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